안녕하세요. 여행자 여러분. 오늘은 원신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버전 소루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전 오 점 이 전반에서 소루쉬는 차스카를 획득하였으며 강력한 아네모 파티를 드디어 완성시켰습니다. 또한 버전 후반에서 그는 누빌렛을 거르고 승리를 사십만에 획득하여 류웨이의 유튜버 정상화를 얻어냈습니다. 드디어 벤티와 마부이카를 제외한 각 지역의 아콘을 모두 모은 것입니다. 소루쉬는 버전 오 점 이 후반, 버전 오 점 삼 사이에 복각할 것입니다. 소루쉬는 버전 사 점 칠 이후로 사 버전 만에 복각할 것인데요. 그래도 라일슬리보다 첫 복각이 빠른 편이라 다행입니다. 소루쉬는 다양한 나타 버전의 컨텐츠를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캐릭터들의 이야기 또한 풀어나갈 것입니다. 또한 나타 버전의 후반부가 되면 다가올 소루쉬의 나타를 소개합니다. 시리즈를 기대해주세요. 다가오는 소루쉬의 복각을 기대해주세요.